안녕하세요. 보드게임 플래너 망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번 공개한 바이러스 대항전 보드게임 nmwar의 카드 종류에 대하여 소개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했듯이 무료 다운로드 게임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외부 출입이 어려운 아이들과 부모님이 집에서 함께 만들고 놀면서 바이러스에 대한 정보와 대응법을 배울 수 있도록 종이 카드로만 만들어진 게임입니다. 게임 카드는 크게 세 종류로 총 118장입니다. 첫 번째, 바이러스 카드가 42장이며 두 번째, 방어 카드는 60장이고 세 번째, 미션 카드는 각 4장씩 모두 16장입니다. 바이러스 카드의 종류는 9가지입니다. 종류로는 감기 유발 바이러스 2종류와 독감 유발 바이러스 2종류, 그리고 변종 바이러스인 신종플루, 사스, 메르스, 코비드-19와 치사율이 높은 에볼라 바이러스입니다. 첫 번째는 감기를 유발시키는 라이노바이러스입니다. 카드의 숫자는 6장입니다. 두 번째는 감기를 유발시키는 코로나 바이러스입니다. 카드의 숫자는 6장입니다. 세 번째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변종으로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입니다. 모두 4장입니다. 네 번째, 역시 코로나 바이러스의 변종으로 메르스 코로나 바이러스입니다. 모두 4장입니다. 다섯 번째는 2019년도에 등장한 코로나19, 일명 코비드-19입니다. 모두 4장입니다. 여섯 번째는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A로 A형 독감 유발 바이러스입니다. 모두 6장입니다. 일곱 번째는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B로 B형 독감 유발 바이러스입니다. 모두 6장입니다. 여덟 번째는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의 변종인 신종플루 H1N1 바이러스입니다. 모두 4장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치사율이 가장 높은 에볼라 바이러스입니다. 모두 2장입니다. 9종류 바이러스에 대한 퇴치 방법은 각 바이러스 카드의 아이콘 모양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우선 면역력 강화 카드, 생활습관 카드, 의료용품 카드 등 세 종류의 카드를 조합하여 퇴치하는 방법이 있으며, 다음으로는 백신 카드, 치료약 카드, 신약 카드 등 한 장의 키 카드로 퇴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카드의 상단에 나와 있는 아이콘을 보면 왼쪽에 나와 있는 아이콘이 3장을 조합하여 치료하는 방법이며, 오른쪽에 나와 있는 아이콘이 한 장의 방어카드로 치료하는 방법입니다. 다음은 치료 및 방어 카드입니다. 총 60장이 있습니다. 카드 뒷면에는 의술을 상징하는 아스클레피오스의 지팡이가 그려져 있습니다.
첫 번째 종류는 면역력 강화 카드입니다. 면역력 강화 카드는 음식 카드와 운동 카드로 되어 있습니다. 20장의 카드가 있습니다. 두 번째 종류는 생활습관 카드입니다. 생활습관 카드는 손 씻기, 기침 예절, 공공시설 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총 18장의 카드가 있습니다. 세 번째 종류는 의료용품 카드입니다. 마스크, 소독제, 방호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2장의 카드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인플루엔자 A형, B형, 신종플루에 대응할 수 있는 백신 카드입니다. 4장의 카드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인플루엔자 A형, B형, 신종플루를 치료할 수 있는 항바이러스제 카드입니다. 총 4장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볼라를 제외한 모든 바이러스를 치료할 수 있는 신약 개발 카드입니다. 총 2장이 있습니다. 특이사항으로 백신 카드의 경우 플레이어는 자신의 순서에 바이러스 카드를 가지고 오기 전에 먼저 카드를 내려두어야 효력이 있습니다. 미션 완료에 필요한 바이러스 카드를 얻기 위하여 잘 활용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미션 카드입니다. 미션 카드는 방역준비, 검진체계, 의료진 구성, 의료체계 구축 등 4장의 카드가 있습니다. 각 카드의 완료를 위해서는 각 카드에 나와 있는 바이러스 카드를 모아야 합니다. 게임 운영은 플레이어의 수준에 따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낮은 수준으로는 카드의 색상, 숫자 및 미션 카드의 완료 순서를 무시하고 진행하는 방법입니다. 중급 수준으로는 바이러스 카드의 색상에 맞추어 치료 카드를 제시하는 방법입니다. 고급 수준으로는 바이러스 카드에 나와 있는 숫자에 맞추어 치료 카드를 제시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최종 미션 카드를 순서에 맞추어 완료하는 방식이 가장 어려운 방법입니다. 본 게임은 무료 공개입니다. 아래 영상의 정보에서 다운로드 링크를 볼 수 있습니다. 구글 드라이브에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모두가 힘든 시기입니다. 힘내시기 바랍니다.